예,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수요 말씀 나눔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음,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주님이 허락하신 양식 우리가 먹고 아, 나눌 때 음, 이 말씀이 우리에게 참 생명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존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 혹여나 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인간적인 어떠함이 들어가 있다면 음, 다 제하여 주시옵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그런 귀한 시간으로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오늘은 전도서 사 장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내가 돌이켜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보았도다. 오호라, 학대받는 자가 눈물을 흘리되 저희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저희를 학대하는 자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저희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그러므로 나는 살아있는 산 자보다 죽은 지 오랜 죽은 자를 복되다 하였으며 이 둘보다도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서 행하는 악을 보지 못한 자가 더욱 낫다 하였노라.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여러 가지 교묘한 일로 인하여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우매자는 손을 거두고 자기 살을 먹느니라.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여 바람을 잡으려는 것보다 나으니라. 내가 또 돌이켜 해 아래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으니 아무도 없이 홀로 있으나 수고하기를 마지 아니하며 부를 눈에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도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 수고하고 내 심령으로 낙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고 하나니 이것도 헛되어 무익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저희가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저희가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소년은 늙고 둔하여 가남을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저는 그 나라에서 나면서 가난한 자로서 옥에서 나와서 왕이 되었음이니라. 내가 본즉 해 아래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버금으로 대신하여 일어난 소년과 함께 있음에 저의 치리를 받는 백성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아멘. 어, 오늘 함께 나눈 이 전도서 사 장은 어, 네 부분으로 나누어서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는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인데요. 어, 이 부분은 어, 학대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즉, 학대라는 것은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지배하려고 하고 또한 폭력으로, 힘으로 학대한다는 것이죠. 음, 인간이 사는 우리의 세상의 이치는 그렇습니다. 어, 동물들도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살아요. 음, 강한 동물이 약한 동물을 다스리고 또한 폭력으로, 힘으로 그들을 지배하고 때로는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자연의 이치라고 우리는 알고 있죠. 어, 동물뿐이겠습니까? 어, 저희 인간들이 사는 우리의 아, 사회에서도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개인 간에도 있죠. 음, 강한 자가 어, 약한 자에게 쉽게 대하고 홀대하고 또한 억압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어, 학대하는 모습들도 있죠. 또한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에서도 있어요. 또 더 나아가 어, 국가 간에서도 어, 힘이 존재합니다. 강한 나라가 있고 힘이 없는 약한 나라가 있죠. 그런 힘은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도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결국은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어떠한 모습으로든 자기의 힘을 행사하며 다스리고 자기의 권력을 과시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흔히 우리의 삶 가운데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런 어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학대하는 그런 학대를 보면 말로 쉽게 그런 표현은 하지만 실제 그런 상황을 보고 접하면 아, 굉장히 음, 덧없음을 느낍니다. 때로는 무서우기까지 할 만큼 아, 인간 세상에 강한 힘이 약한 힘을 아, 다스리고, 어, 또 그렇게 작용하는 여러 가지의 모습들을 볼 때, 야, 무섭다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어, 그런 어떤 것들을 바라볼 때, 어, 오늘 이 본문을 쓴 이 전도자는 삼 절에 이런 것들보다 오히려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서 행하는 악을 보지 못한 자가 더욱 낫다 라고 말해요. 어, 오늘 이 네 가지의 부류의 내용들을 살펴볼 때, 음, 더욱 낫다라는 표현을 해요. 이 표현을 통하여 분명히 이 세상에는 학대하는 모습들이 있는데 이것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끔찍한 결과다. 그런데 이 결과를 보지 못하고 보지 않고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서 행하는 악을 보지 못한 자가 더욱 낫다라는 표현을 해요. 음, 어떻게 보면은 이 더욱 낫다라는 이 말에 묶인 이 내용은 이것이 진리는 아니지만 학대보다는 더 낫다라는 표현을 통하여 더 나은 가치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학대를 당해본 자들은 이게 얼마나 끔찍하고 이 결과가 얼마나 아픈 것이기에 오히려 그것을 경험하는 것보다 나지 않은 것이 낫다라고 말할 정도일지, 음, 일 절에서 삼 절은 막, 어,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또한 두 번째의 모습은 사 절에서 팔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이 내용은, 어, 경쟁으로 수고하는 것들, 그런 모든 수고하는 것은 헛됨을, 헛것이다 라고 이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어, 아까 일 절에서 삼 절의 내용과 같이 강한 자가 있으면 약한 자가 분명히 있죠. 그런데 그 강한 자가 있으면 사실 더 강한 자가 있습니다. 또 그 사람보다 더 강한 자가 있고 그 더 강한 존재와 공동체, 나라가 있죠. 그런데 이런 강한 자가 모든 것을 다스리고 누리는 모습을 볼 때 나도 우리도 강해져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당연한 수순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경쟁의, 경쟁의 사회 속에서 사람들이 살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개인도 내가 더 나은 자가 되기 위하여, 내가 더 많은 사람들보다 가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노력하는 삶을 모두 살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여러의 모습 가운데서 그런 모습으로 각자의 그런 경쟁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것이 공동체로 또한 국가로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는데요. 근데 그런 것이 헛것이라고 말하고 오히려 그렇게 사는 것보다 육 절에 보니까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으려는 것보다 나으니라. 내가 다른 사람보다 두 손을 가득 나의 어떠함을, 나의 이익을 취하려는 모습보다 내가 한 손에만 무언가를 가지고 있고 평온함을 누리는 것이 더 나은 삶이다. 더 그게 낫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음, 근데 그것은 음, 경쟁의 심리로 인하여 경쟁 사회 속에서 그렇게 사는 것보다 낫다라는 것이지 그것이 또한 절대적인 가치라는 것은 아니에요. 음, 또한 세 번째 부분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내용은 홀로 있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어, 어찌 보면은 홀로 있다는 것이 어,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고 아무도 없이 홀로 나의 유익을 위하여, 그것을 이기주의라고 하죠. 나의 유익을 위하여 이 이기주의 가운데 사는 것, 그것을 이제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사실은 수고함이고 헛됨이다. 홀로 있을 때 물론 본인이 만족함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결국에 나에게 절대적인 만족을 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있어서 홀로 있는 것보다 오히려 구 절에 보니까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낫다. 홀로 있는 것보다 누군가 함께 하는 것, 누군가 함께하여 상부상조하는 것이 더 유익하다 라고 말하면서 어떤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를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어, 결과로, 모습으로 너희가 혼자 있으면 넘어질 수밖에 없다. 하지만 너희가 하나의 동물을 붙들어 함께 있으면 어, 넘어지지 않고 일으킴을 받을 수 있고, 어, 또한 어, 혼자 있으면 춥지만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다. 또한 혼자 어떠한 싸움에서 싸움을 할 때 혼자 있으면 능히 당하지만 아, 두 사람이 함께 있으면은 능히 당하지 않는다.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라고 말하면서 혼자 있는 것보다 두 사람이 함께하는 것, 누군가 함께 상부상조하는 것이 더 낫고 유익하다라는 또한 세상의 지혜를 말하고 있어요.
또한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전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의 내용인데요. 음, 어, 권세를 잡고 있다고 하더라도, 너에게 권세가 있다고 하더라도 교만하는 것은 그것은 헛된 것이다. 아무리 힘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너에게 능이 있다 한들 너가 교만하다면 너는 헛된 삶을 사는 자다 라고 말하면서 십삼 절에 보니까 가난하여도 권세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지혜로운 소년이라면 늙고 둔하여 가남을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낫다 라고 말하면서 교만한 것보다 겸손하니, 겸, 겸손함이 낫다 라고 말해요. 근데 참 재미있는 것은 그렇게 과거에, 어, 처음에는 해 아래 다니는, 해 아래서 다니는 인생들이 그, 어, 겸손하여, 어, 참 가난하고 지혜로운 소년이 왕이 되는데, 근데 그 왕에게 치리받는 백성들이 많다고 할지언정 그가 참 그런 지혜로운 많은 사람들에게 촉망받는 삶을 산다고 할지언정 시대가 지나고 후에 오는 자들은 저를 기뻐하지 않고 그가 누군지도 모르는 그런 결과가 나온다. 그래서 이 모든 것도 사실은 헛된 것이다 라고 말해요. 어, 오늘 이 네 부분을 이렇게 저는 읽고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참 세상의 헛됨에 대해서, 어, 이 전도자가 말하고 있는데, 이 헛된 삶을 사는, 살 수밖에 없는 우리이지만 이 세상에서 헛되지 않는 지혜를 찾고 노력하는데 그 지혜가, 아, 무엇보다는 조금 지혜롭고 낫다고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그거 역시도 절대적이지 않고 그거 역시도 헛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이 말씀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고 이 말씀을 우리가 분명하게 안다면 우리가 하루를 살아도 천년을 사는 것처럼 주님이 주신 큰 지혜를 깨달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여기서 전도자가 경험해봤던 헛됨을 우리가 다 살아보지 않아도 이 말씀을 통해서 아, 이런 삶은 참 헛된 삶이구나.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사실, 어, 헛될 수밖에 없는 결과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끝나고 그쳐진다면 우리의 인생은 허무주의로, 염세주의로 빠지기 쉽습니다. 아, 인생 다 헛되구나. 뭘 해봤자 그것은 다 참 가치가 없어 라고 결론 맺을 수밖에 없는데, 성경은 거기서 끝나는 책이 아니에요. 거기서 우리가 끝난다면은 세상에 많은 경전들과 많은 지혜서들이 많잖아요.
그것과 다름이 없을 것이에요. 그것은 첫 번째 단계의 지혜는 말하지만, 나음을 이야기하지만 결국에 거기에 절대적인 진리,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우리 삶에 참 양식되는 진리는 거기에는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경은 이런 모든 우리, 모든 우리의 존재들과 이 세상의 모두함을, 모든 사실을 밝혀놓고 진리를 우리에게 제시하세요. 그 진리가 무엇이냐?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의 진리는 시편 십팔 편 삼십 절의 말씀으로 다가왔어요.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정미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다시 한번이요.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정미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아멘. 진리가 분명하게 드러났어요. 이 세상에 그 어떠한 것은, 이 세상에 속한 나는 헛되고 무익하지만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정미하다. 우리가 이 헛된 모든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하나는 바로 하나님의 도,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말씀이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만이 우리에게 참 유익이라는 것이, 그것만이 참 가치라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삶의 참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네 부분을 살펴봤는데 첫 번째 두 부분에 말한 음, 세상은 경쟁의 삶이고 내가 더 나은 자, 더 나은 존재가 되기 위하여 수고하는 삶이라고 아까 말했잖아요. 그 경쟁을 통하여 나 자신을 학대하고 타인을 학대하는 모습, 그것이 우리 인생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도는, 하나님의 말씀은 방패라는 것이. 사실 우리가 이 말씀 없이 살아간다면 이 세상에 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존재예요. 우리는 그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요즘 참 한국도 그렇고 이 세계적으로 젊은 사람들이, 젊은이들이 음, 무기력증에 빠진, 빠져 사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돼요.
왜 그럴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 볼 때 이 경쟁 사회 속에서 사실 경쟁하여 싸워서 성취하는 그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것을 좀 일찍 깨바, 깨달아 버린 것 같아요. 참 기성세대, 우리의 어머님, 아버님, 또한 음, 이 세상을 저, 어, 젊은이들보다 더 오래 사신 분들은 사실 그 경쟁 사회 속에서 살아남으려고 악착같이 힘을 썼어요. 근데 힘을 써서 얻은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참 가치가 아니라는 결론이 자녀들에게, 이 젊은 세대들에게 보여진 것이. 그러니까 아, 저렇게 경쟁해서 뭐해? 그런다고 얻을 게 무엇이야? 그리고 아예 경쟁도 하지 않고 포기하는 것이. 사실 저는 그런 모습 가운데서 아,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 아, 사단의 권세로 말미암아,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것에 학대받는 삶을 사는구나. 나 스스로를 학대하고 타인을 학대하는 삶을 사는 우리의 모습이구나. 이게 죄의 결과고 죄인들이 사는 삶의 모습이구나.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모두 다 그 죄로 말미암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 수밖에 없는데 그런 모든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참 이 말씀만이, 이 사실만이 참 무기력, 무기력증에 빠진 젊은이들에게 참 소망이 되는 말씀이고, 경쟁 속에서 나를 해하고 상대방을 해하는 그들에게 참 그 말씀만이 참 생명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세상에 그 모든 우리를 핍박하는 그런 모든 죄의 화살을 피하여 방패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 안에 우리가 들어가야 한다는 것이. 그럴 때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그것만이 우리에게 참 소망입니다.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심으로 그 피할 수 있는 거처와 요새를, 참 방패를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이. 거기로만 들어가야지 우리가 살 수 있고 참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출생하지 않는 것이 더 낫다. 또한 한 손에, 한, 두 손 다가 아니라 한 손에 무엇만 갖고 있고 평온함을 누리는 게 낫다 라고 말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우리가 출생하지 않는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으로 나는 우리의 존재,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만족을 누리는 그 만족, 그것이 우리에겐 참 진리요, 그것만 우리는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번째 부분의 해답이 아까 시편 말씀에 우리가 예수께 말씀 안에 피하면 우리는 살 수 있다 하는 참 소망이 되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어, 참 이것도 우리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겪는 거죠. 이기주의, 혼자 사는 것, 혼자만 살려고 하는 것. 요즘에 어, 젊은 분들이 또 연세 많은 분들도 많이 보는 프로그램이, 많은 시청률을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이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그램이 인기가 많아요. 저도 가끔 보고 재밌어서 보는데, 사실 거기서도 어, 참 혼자 사는 삶을 많이 아, 말하고 보여줘요. 물론 인간적으로 어떤 긍정적인 부분도 있고 부정적인 부분도 있겠으나 어, 너무 그런 모습들이 우리의 어, 사회에 어, 보여지고 있죠. 그런 모습들이. 어, 그래서 사실은 젊은 청년들이 결혼을 하지 않고 혼자 사는 그런 어, 모습들을 우리는 많이 볼 수 있는데, 그것을 뭐 어, 옳고 그르다라고 어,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 어, 성경에서는 지혜자는 혼자 사는 것보다는 누군가 함께 하는 것이 옳다라고 말을 해요. 근데 지금 현대를 사는 우리들은 그 말을 딱 들었을 때 누군가 함께 하는 것, 그것 자체가 오히려 나에게는 부담이고 그것 자체가 나에게는 굉장히 힘든 일이다, 삶이다 라는 고백들을 많이 사람들이 하는데, 저는 대충 얼추 그런 내용에 공감이 되긴 해요. 왜 그러냐면은 사실 사람은 또한 우리랑 가장 가깝다고 하는 가족도 사실 우리가 신뢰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린 이제 너무나 다 쉽게 알고 깨달아 버린 것 같아요. 예전에는 정말 우리의 가족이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라고 우리는 익히들 말하고 우리 하나의 우리가 의례 갖춰야 할 도덕성으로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런 가치를 내세웠는데, 이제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곧 다가오실 이 마지막 때에는 가족조차 친구조차 내가 참 의지할 대상이 아니고 내가 신뢰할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 현대를 사는 세상 사람들이 이 상부상조의 유익에 대해서 이 나음을 얘기할 때 별로 그렇게 아멘이 되지 않습니다. 저조차도 그래요.
사람 자체를 신뢰하고 의지할 수 없다라는 결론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 그, 즉 예수 그리스도는 정미하나니. 우리가 누군가 함께할 때 그를 신뢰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가 가진 존재는 나만 생각하고 나의 유익을 위하여 상대방을 해하고 나조차도 상대방을 신뢰하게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 밝히 깨달아졌을 때 우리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으로 다가옵니다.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정미하시다는 것이, 정미하다라는 것은 깨끗하고 순수하여 아무 흠, 결점이 없다라는 것이. 이 세상에 누가 그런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털어서 먼지 안 나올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영원히 우리가 신뢰하고 그것을 우리의 그 존재를 우리의 참 가치로 우리가 알고 살아나갈 수 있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신뢰하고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은 이 세상에는 없다라는 것이. 그런데 여호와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정미한 존재라는 것이. 그분은 우리의 참 친구 되신, 어떤 친구가 나를 사랑하여 죽을 수 있는 존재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참 친구 되셔서 참 우정의 절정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든 죄와 연약함을 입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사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그래서 우리는 그 정미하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참 친구 되시고 그분과 상부상조하는 것이 진정한 절대적인 우리의 유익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분과 함께하는 것, 그거 하나만 붙잡고 나아갈 때 현대를 사는 우리 젊은 분들 또한 많은 영혼들에게 이 말씀만이 참 소망이 될 줄 믿습니다. 어, 또한 마지막으로 함께, 어, 함께 살폈던 어, 권세를 잡고 교만함보다 미천하여도 겸손한 것이 낫다라고 말한 이 어, 지혜에 있어서도 음, 이 세상에 아무리 겸손하다고 한 사람이 어, 있다고 한들 우리가 그를 어떻게 믿고 의지할 수 있겠습니까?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십자가에서 참 겸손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가 따라야 할 진정한 왕이시며 우리의 구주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십팔 장 삼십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도, 그 완전하신 도와 참 정미하신 여호와의 말씀, 우리가 그 가운데 거하고 세상이 우리를 공격하고 사단의 권세가 우리를 올가맬 때 그 말씀 안에 피하는, 그 참 방패 안에 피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전도서 사 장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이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우리 심령에 떨어져 우리가 참 지혜를 깨닫고 그 지혜 가운데 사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많은 경쟁사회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 사회 속에서 우리는 많은 핍박을 받고 핍박을 줍니다. 또한 너무나 그것이 상처가 돼서 도망가 버리는 그런 영혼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만이 우리를 살리시는 양식이요, 말씀만이 우리를 참 평안 가운데 거하는 그런 쉼터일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살아나가는 상황 환경 가운데서도 혼자 있든 누군가 함께하든 결국 우리가 신뢰하고 의지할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즉 말씀임을 우리가 굳건히 믿고 그 가운데로 피하는 우리의 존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